과연! 자, 폭죽 나오고, 어? 이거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이게 뭐 대단한 거라고. 자, 이벤트를 들어가면은 내일이 마지막이죠. 지금 오늘이 칠월 육일이니까 거의 끝까지 갔을 때 ucl 베스트 정도는 얻을 수 있네요. 물론 저는 이제 챌린지 모드를 열심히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오래 걸리긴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저는 선수 교환을 누르면은 어? 어? 잠깐만, 왜 두 개지? 나 베르나 먹었는데? 조르지뉴 언제 먹었어? 잠깐만, 어? 나 조르지뉴 여기서 변경해야 되는데? 왜 있지? 왜 있는 거야 이거? 아, 굳이 괜히 먹었네 그러면. 아, 진짜. 뭐 어쨌든 뭐 그건 그거고, 어쨌든 됩니다. 과연 이 교환 버튼을 누르면 누가 나올지, 리디거가 나오면 좋겠는데. 자, 갑니다. 과연! 자, 폭죽 나오고, 어? 맨디가 나온다고? 삼천육백만 가치가 있는 맨디가 나왔네요. 어디 누가 제일 비싼지 볼까요 한번? 일단 ucl 중에서 누가 제일 비싼지 볼게요. 그러면 가격으로 보면 리디거가 대장이고 다섯 번째 선열이네. 뭐 다섯 번째 정도면 그래 준수하네요. 네, 그러네요. 그래, 이런 게 안 나온 게 어디냐. 천팔백 대, 천팔백 대가 안 나온 게 어디냐. 그래도 괜찮네요. 이 정도면. 백십일 중에 왕이네. 오, 맨디가 백십일 중에 왕이네 여러분. 그 와중에 백십이 포등보다 높네. 사 등이네. 그러네, 사 등이네. 넘버 포네. 어, 준수하다, 준수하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골키퍼 이제 이거 보내줘야지. 이제 맨디 반데사르 보내줍시다. 이제 네, 반데사르, 반데사르 이제 보내줍시다. 좋아, 보내줘. 좋았어. 그 다음에 강화문 더해. 강화문 더해. 좋았어. 입강 찍어버렸어. 능력치 한번 볼까요? 와, 백팔십 대 나오는구나. 지금 수부도 업도 안 돼 있는데 백팔십 대 나와요. 백팔십 대. 세상에. 아, 이 정도면 거의 대장이네, 대장. 수부자 먹여볼까 한번? 어, 수 반사신경이네, 거기다가. 오, 나쁘지 않네. 스탯 다시 봅니다. 우와, <laughs> 백구십칠. 뭐야, 이거? 이거 실화입니까, 이거? 와, 씨. 와, 괴물 맞네. 괴물 인정. 이 정도면 괴물이네, 진짜로. 와. 박수 세 번 시작! 아, 지렸다. 여러분도 혹시 ucl 베스트 안 얻으신 분 있다면은 빨리 끝내세요. 내일이 마지막입니다. 빨리 하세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반데사르 보내줘야지, 이제. 왜 시다 조회수지? 갑자기? 데사르 형 보내줄게요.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데사르 형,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